외국인 관광객의 압도적인 증가로 위챗페이 결제가 전년 동기 대비 52%가 급증하면서 다날이 장초반 10% 넘는 급등세를 보인 이후 오후장 들어서 눌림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추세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타점을 정확히 가져가시면 7월 16일 이후 8월 31일까지 6주간 동안에 우리 선생님들은 다날 가지고 최소한 35%에서 많게는 75%까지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여러분 계좌에 현실적으로 쌓아갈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타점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8256-8243번 제 개인 번호로 다날이라고 빠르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답장 확인하신다면 매수 단가와 함께 익절 타점 얼마 얼마에 가져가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얼마 얼마 원까지 상세하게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날이라고 위에 번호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답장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12시부터 8,100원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타나면서 빠르게 9,100원 이상까지도 10% 넘는 급등세가 나왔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하루에 한두 번씩 3개에서 4개 종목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 포착이 되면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어렵지 않죠? 외국인 관광객 증가로 위챗페이 결제가 전년 대비 52% 급증했다는 기사가 오늘 아침에 발표가 되면서 자, 이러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위챗페이 QR 결제 등 다날의 외국인 결제 서비스가 방한객 증가로 실적 상승을 거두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올 하반기에 중국 단체 관광 무비자 시행이 예고되면서 상승폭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죠. 다날은 올해 상반기 위챗페이 오프라인 QR 결제 거래액이 전년 동기 대비 52% 증가했다고 오늘 아침에 밝혔습니다. 자, 지난 5월 거래액은 역대 최고 규모를 경신했다는 그러한 소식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 통계를 살펴보면 올해 1월부터 5월까지의 방한 중국인 수가 468만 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24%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인 무비자가 하반기에 전격 단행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한시적 비자 면제 관련해서 다날의 위챗페이 결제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벌써 올해 들어서 5개월 만에 작년 한 해에 460만 명을 넘어섰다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2025년과 26년에 650만 명 이상. 자, 800만 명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기록 경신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다날의 결제 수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최근 2주간 동안의 거래 규모를 잠깐 살펴보시면 수급적인 면에서 외국인들은 중요한 가격, 자, 7,800원과 8,200원 사이에서 70만 주가 넘는 압도적인 순매수를 보였고 아직 그 물량 빠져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 8,200원과 8,400원, 그래서 저점 매수 구간으로 유효했고요. 자, 오늘 아침 위챗 결제 규모 52% 증가 소식에 다날이 폭발적인 11%의 상승세를 보였던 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이슈 체크와 함께 정보방에서의 소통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들은 다날 가지고 7월과 8월은 물론이고 하반기 내내 30에서 많게는 120%까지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그래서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빠른 타점 제공은 물론이고 다날의 핵심 정보 사항, 그리고 또한 가격 급반등 할 경우에 왜 다날이 올라가고 있는지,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장중에 올라갈 수 있는지 정확하게 목표가를 제시해드려서 수익을 현실화시킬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010-8256-8243번으로 구독이라고 혹은 다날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5월과 6월부터 테마와 이슈별로 순환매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다른 사람들은 수익이 많이 났다라고 하는데 내가 매수한 종목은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지 답답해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매일 올라가는 종목 하루에 3개에서 4개만 쉽게 찾을 수 있다면 주식 투자 얼마나 즐거우시겠습니까? 제가 그 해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이후 2284포인트 기록 후에 3200포인트까지 40% 넘게 지수가 급등을 했는데요. 수익 잘 내고 계십니까? 물론 차곡차곡 수익을 잘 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단타 급등 종목을 하루에 3개에서 4개 정도 추가로 받아볼 수 있다면 부자 되시는 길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자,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김 대표의 단타 급등주 조건 검색을 활용한 11가지의 변수를 입력해서 매일 하루에 장 시작 전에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신청해 주신 사장님들께 종목별로 5에서 10% 내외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조건 검색식을 활용한 김 대표의 단타 급등주 보이시죠? 이렇게 매일 5개에서 15개 정도의 종목이 탐색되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우리 사장님들이 따라하시기 쉽고 유동성이 풍부한 종목만 골라서 드리고 있으니 장 시작 전 여유 있게 문자 드린 내용 보시고 핸드폰으로 거래증권사 계좌로 쉽게 주문 입력하시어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이오 관련 종목으로 최근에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현대 ADM 같은 경우에도 지난 7월 초에 이렇게 시초가에 1125원 매수 사인을 드려서 하루 종일 올라가는 그러한 모습에 15% 이상의 수익이 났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ADM 추천을 드렸고요. 최근 급등주로 부각되고 있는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에 장초반 3610원에 매수 사인을 드려서 하루 종일 상승세를 보였죠. 10에서 15%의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AU브랜즈 같은 경우에도 지난 7월 11일 장 초반에 21,000원 매수 추천을 드려서 1시간여 만에 23,000원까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별로 5에서 10%의 가벼운 단타 급등 수익, 하루에 3개에서 4개 정도 종목이 나온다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활용한 장초반 단타 급등 종목 문자로 받아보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장초반 매일 하루에 3개에서 4개 종목 5에서 8% 정도의 수익이 나는 단타 급등 종목을 아침마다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 쉽게 받아보시고요. 우리 사장님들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단타 급등 종목 매일매일 3개에서 4개 종목 받아가시면서 하반기에 지수 추가 급등 시에 수익을 누적해 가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최근처럼 이렇게 급등 가능한 단타 종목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상한가 한 번은 기본이고요. 두 번, 세 번 연속해서 나오는 종목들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입장하셔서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하고 싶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률이 나오고 있죠. 바닥에서 매집해서 4, 5일간 50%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 유입 동향을 정확히 파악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의 법칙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꼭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소통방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단기 급등 수익은 바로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최근처럼 이렇게 테마별로 순환을 돌면서 주식시장 지수 급등세와 함께 종목 관련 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정보 공유해 가시면서 수익률 누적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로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8256-8243번으로 텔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셔서 고급 정보 물론이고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정보 내용 받아가셔서 하반기에도 역시나 주식으로 재테크하심에 도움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010-8256-8243번으로 테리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셔서 매매기법 공유와 함께 전략적인 접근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해드리자면 다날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나 일정한 정보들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브리핑을 해드릴 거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 내가 다날 올바르게 대응을 해서 이번 상승기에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타점 정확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8256-8243번으로 문자로 지금 다날이라고 빠르게 남겨두세요. 자, 다날 딱 두 글자입니다. 이거 남기시고 답장 잘 확인하셔야겠죠. 그래서 문자로 다날 두 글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많은 주주분들이 함께 도움을 얻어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로 다날입니다. 제가 돈을 받지 않기 때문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고 이 다날이라고 문자 남기신 분들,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선물, 정말 어렵게 구해온 정보가 한 가지가 있는데 이거 정말 크게 갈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대시세가 분출된 매집주면서 트럼프 관련주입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무조건 담아두셔야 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자료 보여드리면서 조금 있다가 한꺼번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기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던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는 이유는 정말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서 그래요. 이게 뭐 단순히 20%, 30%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 드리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 5년 동안 기관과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종목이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유통비율이 25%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장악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위에 차트가 월봉 차트입니다. 자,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매집한 흔적이 보이죠. 여기서 지금 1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하면서 물량을 장악하는 상승이 한 차례 나왔고요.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에 거래량을 죽이면서 지금 최저가, 자, 그러니까 이 저점 부근까지 주가를 밀어버리죠. 그러면서 가격 조정과 함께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매집이 지금 완성됐더라는 겁니다. 자, 이래서 조만간 다시 한번 급등하겠죠. 3,000원대에서 자, 만원, 2만원까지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 이후의 차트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져 온 월봉상의 이 상단 박스 구간 돌파할 자리다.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했고, 이 정보를 제가 바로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차트도 보여드리는 거고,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이슈가 나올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트럼프와 엮인 재료이기 때문에 급등할 보석 같은 종목입니다. 세력들의 평단가와 함께 최종 목표가, 그런 부분을 입수했기 때문에 이 종목명, 종목 이름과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셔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지까지 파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이 차트와 비교해 보시면서 제가 매수가 드릴 거예요. 자, 매수가 얼마 얼마 원까지 정확하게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또 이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지 목표가까지 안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도하셔야 되는 가격도 정확하게 가격을 문자로 공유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을 바로 매수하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56-8243번으로 문자로 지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구독자분들 전부 제가 이 종목을 공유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 준비한 거니까 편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고요. 대신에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지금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나는 구독자다, 이거 지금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빠르게 드릴 거예요. 자, 이 답장 안에는 뭐가 들어있겠습니까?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가 담겨 있을 거고요. 자, 무슨 재료, 향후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지까지 이 종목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제가 함께 드릴 거니까 믿고 지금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는 이런 양식으로 드릴 겁니다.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격, 최종 목표가, 손절가, 추천 사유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신 분들께 세력 매집주 보내드려서 하반기에 부자 되시는 길에 한 발 앞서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